필름 번호판이란 기존 페인트로 번호를 칠하는 방식이 아닌 잉크로 번호를 칠하여 코팅을 한 방식으로 2020년 7월부터 시행한 신규 번호판 제도입니다. 필름 번호판의 문제점. 외부 충격을 받지 않았음에도 필름 번호판에 적용된 잉크의 형식이라는 취약점 때문에 필름이 들뜨거나 번호판 번호 번짐 현상이 여럿 나타나며 주차장 차량 인식이 안되거나 하이패스 요금 미납 갑작스레 과태료 처분을 받은 사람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필름 번호판의 고질적인 문제인 번짐 현상이 나타난다면 빠른 시일 내에 번호판을 교체하여야 합니다. 이를 교체하지 않고 주행할 시 최소 5만원 이상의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필름 번호판에는 각 바둑판 패턴, 스트라이프 패턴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패턴을 잘 확인해주시고 제조사에 문의해주시면 됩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번호판의 대각에서 휴대폰을 들고 후레쉬를 비추며 육안 또는 사진으로 판별해주시면 됩니다. 최근 들어 필름 번호판의 상용도가 올라가며 내 차가 아니더라도 많이 보이는 현상들로 반사필름 표면 손상에 의한 들뜸, 글자 양각부 필름 터짐 현상, 숫자 및 문자 표면 벗겨짐 현상 등으로 여러가지 문제 상황에 대한 대처로 무상 교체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앞에 안내드린 번호판 제조사로 가야 합니다. 번호판을 다시 제작할 때 걸리는 평균 소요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만이라고 하며 우선 번호판 제작 대금을 입금하고 재발급 완료 시 환불해줍니다. 그럼 더 유용한 정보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3분네비는 위더스카와 함께 영상을 제작합니다.